안녕하세요. 정글우파입니다. 오늘은 미국 유튜브 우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명이 지금 가장 조사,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조회하기 편한 사람 두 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기도 정말 많은 것 같고요. 첫 번째는 지금은 캐나다 대학교에 있는, 캐나다에 있는 대학교에 교수로 있는 조단 피터슨이라는 심리학자입니다. 심리학자 교수님이고, 그분이 지금 젊은 사람한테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조단 피터슨 이렇게 검색하면 나옵니다. 조단 피터슨 해갖고 나오는데, 가장 중심된 이야기는 반 포스트 모더니즘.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건 간단하게 설명해서 모든 현대화된 것들은 모두 나쁘다, 다 파괴해야 된다. 빨갱이 이념이고요. 빨갱이 생각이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반 PC, 저번 편에서 잠깐 얘기했던 political correct, 그러니까 정치적인 올바름, 위선이죠, 위선. 위선에 대해서 많이 얘기해 주죠. 특히 조던 피터슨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두 개의 키워드를 제시하라고 그러면은 책임과 희생입니다. 책임과 희생. 지금 뭐라고 해야 되나, 미국이나 서양의 젊은 남자들, 특히 젊은 남자들이죠. 젊은 남자들에 대해서 많이 우울해하고 힘들어하는데, 그거를 잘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조던 피터슨 검색해 갖고 그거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한국말로 자막이 많이 달려 있으니까 자막 있는 거로, 한국말 자막 있는 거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많은 느껴지시는 게 많을 겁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빌버라고 우파 코미디언입니다. 빌버라고 이 코미디언도 마찬가지로 그 한국 자막들이 뭐 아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제법 달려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분 다 그 조던 피터슨이나 빌버 둘 다 반 페미니즘 그리고 반 포스트 모더니즘, 반 PC 이 세 가지를 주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페미니즘 쪽에 그 빌버는 좀 더 많이 할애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하고 그 빌버의 주된 내용은 남자가 너무 남자답지 못하다. 그게 주된 내용입니다. 이런 거죠. 간단히 말하면은 저도 많이 하는 얘기인데, 원래 남자는 여자보다 힘이 셉니다. 근육적으로 힘이 센데, 제가 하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힘이 센데, 힘이 세다는 거는 누군가를 제압할 수 있고 때릴 수도 있는 거죠. 이건 자연의 법칙에 속합니다. 그 여자들이 남자들한테 맞는다 그러는데 이건 사실과 다릅니다. 원래 자연의 법칙은 힘 약한 존재가 힘 강한 존재한테 맞는다가 정상입니다. 힘이 세니까 맞는 거죠. 힘이 약한 거 맞는 거고, 여자 남자가 문제가 아니라. 이해하셨죠? 근데 존 빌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얘기하죠. 그 여자들이 그 주제 넘게 그 남자들의 신경을 돋군다는 거죠. 그러니까 남자끼리 같은 경우에는 얘기하지 않을 그런 얘기들조차도 여자 남자일 때 여자가 겁없이 말해서 매맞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남자들끼리 그 코미디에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남자들끼리 있을 때 어느 수준 이상 가면은 그거 싸우자는 그 표시로 받아들이는 말들이 있습니다. 그런 말들이 넘어서는 순간 남자들 때리죠. 당연히. 때리는 걸 각오하고 말하는 거고 또한. 근데 여자들은 그 수위를 엄청나게 그 위로 올린다는 거죠. 그래서 그 그 수준 자체를 여자들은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너무 수준을 높게, 그러니까 말의 수위를 너무 지나치다는 게 그 존 빌버의 코미디언의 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재밌습니다. 굉장히 재밌습니다. <laughs> 남자 입장에서. 특히 젊은 남자들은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시원합니다. 그리고 뭐 특별한 내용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재밌게 얘기하니까 존 빌버랑 그러니까 조던 피터슨, 지금 예전에 하버드 교수였지만 전 하버드 교수, 지금은 캐나다에 있는 대학 교수로 그 재직 중에 있는데, 그 젊은 남자들한테 지금 현재 살고 있는 한국의 젊은 남자들한테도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줄 겁니다. 감사합니다.